명제 P이면 Q이다의 역이 참이니까 Q이면 P이다가 참이라는 거죠. 각각 진리집합을 비교하면 Q가 P에 포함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찾고 그것 안에 정수 계수를 구하면 되겠어요. 진리집합으로 표현하면 절대값이 작거나 같다는 Q 진리집합은 양쪽에 A를 더해서 역이 참이 되려면 진리집합 Q가 P에 포함돼야 하므로 수직선을 이용해주면 크게 대소관계 이렇게 되고요. 등호 쓸 수 있나 확인해 보면요. 이 값이 마이너스 3이면 그리고 또 이 값이 4 여도 이 범위 안에 포함되죠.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. A 범위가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 이상 2 이하. 정수 A의 개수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4개.